이 땅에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지켜온 농협유통. 농협유통은 1995년 설립 이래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통해 대한민국 농산물 유통의 선진화를 주도해왔습니다. 전국 31개 사업장에서 2013년 매출 규모 1조 3천억 원을 기록하며 창사 이후 15배의 성장세를 이어온 농협유통은 한국유통대상, 대한민국 친환경 대상 등 다양한 수상 경력을 자랑하며 우리 농산물 유통 전문회사의 자존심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농협유통은 1990년대 유통시장 개방 정책에 따른 농산물 유통시장의 지각 변동에 대비 국내 농산물 유통체계 개선의 필요성과 유통 위축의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농협중앙회가 100% 출자하여 설립됐습니다. 농협유통의 존재 이유는 우리 농산물을 파는 힘에 있습니다. 농협유통은 최고품질 농산물을 산지 직거래로 판매함으로써 먹을거리 물가 안정과 농촌 경제 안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협유통은 상품의 85% 이상을 먹을거리로 구성하여 공산품 위주의 동종 유통업체와는 확연히 차별화된 생산 농업인을 위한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농업인의 이익 제고와 소비자의 가격 안정으로 생산자와 소비자를 함께 보호하는 농산물 유통개혁. 바로 농협유통에 있습니다. 농산물 수입 개방으로 각종 수입 농산물이 범람하고 있는 지금, 농협유통은 1차 농산물부터 가공식품에 이르기까지 100% 우리 농산물만을 판매하는 믿을 수 있는 농산물 전문 유통회사입니다. 농협유통의 모든 농산물은 산지에서부터 철저하게 안전관리됩니다. 24시간 운영되는 식품안전센터 품질관리실에서 잔류 농약 검사는 물론 항생제, 미생물 검사를 통과해야만 소비자에게 공급됩니다. 위해 상품 판매 사전 차단 시스템 및 삼진 아웃제를 운영, 안전검사를 통과하지 못한 상품은 일절 판매할 수 없게 했습니다.
농협유통은 1996년 유통업계 최초로 구입 농산물의 하자 시 교환, 환불이 가능토록 한 농산물 리콜제를 도입, 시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고객 만족센터를 운영, 소비자가 언제나 믿고 찾을 수 있도록 더 큰 기쁨과 만족을 드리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농협유통은 종전의 재래식 포장을 규격화된 종이박스로 개선하여 상품의 가치를 높이고 기존의 대용량 포장 중심에서 소포장을 도입하여 농산물 포장을 다양화했습니다. 유통업계 최초로 내용물이 보이는 투명 포장재를 개발, 신선한 상품을 정직하게 판매함으로써 소비자의 신뢰에 보답하고 있으며 반가공 농산물 사업을 선도, 소비자의 편의성을 높임과 동시에 생산자의 부가가치 제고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농산물 유통 전용관 아침마루를 운영, 친환경 농산물 유통에 선도적으로 앞장서고 있습니다. 농협유통은 종전 6, 7단계 이상 거쳐왔던 농산물 유통 경로를 4단계 이하로 대폭 축소하고 물류 수발주 업무를 효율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유통비용 절감에 노력해왔습니다. 이렇게 비용 절감을 통해 얻은 이익은 다시 농업 생산자에게 돌려 수취 가격의 10에서 15%를 제고함으로써 우리 농업인의 실익 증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일반 유통경로 대비 2배 내지 3배 낮은 마진율로 최소한의 이익만을 시현하는 농산물 최소 마진 정책을 시행, 소비자 구매 가격을 15% 인하함으로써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농산물 가격 안정에 기여해왔습니다. 농협유통은 우리 농업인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농작물 하나하나에 쏟은 우리 농민의 정성과 수고를 잘 알기에 그 가치를 돌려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입고 후 4일 이내에 구매 대금을 100% 현금 지급함으로써 농업인의 영농의욕을 고취시켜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 공급받는 선순환 구조를 확립했습니다. 균일한 품질 관리와 경영 컨설팅, 농산물 출하 지도 등의 교육을 통해 우리 농산물의 경쟁력 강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생산자에게도 산지 포장 및 상품 선별 비용을 지원함으로써 우리 농업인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산물의 우수성을 알리는 캠페인과 청계산 오이 홍보, 저출화 농산물 홍보 등의 행사를 추진하고 지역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게 신선하고 다양한 내고장 특산물과 희귀 농산물을 만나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유의 전통식품 산업 지원을 위해 대한민국 식품명인관을 운영, 전통식품 명인들이 직접 만든 다양한 상품들을 판매하고 우리 전통식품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농협유통은 연 2회 농촌 지역에 찾아가는 문화공연을 지원, 우리 농촌의 문화체험의 기회를 확대하고 양재 하나로클럽 내 마련된 어린이 농업체험장을 운영, 농촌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 등 다양한 지역사회 후원 활동은 물론 전 직원이 매월 급여에서 일정 금액을 출연, 사랑 나눔 펀드를 조성하여 나눔의 기쁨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하나로 봉사단을 운영, 정기적으로 독거노인 및 청소년 돕기 봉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일사일촌 결연을 통해 매년 농촌 일손 돕기 행사와 재해복구 지원 등 지속적인 봉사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농협유통은 소통과 지원을 통한 농업인 및 중소기업과의 동반성장 모델을 구축하고 열린 혁신 경영에 앞장섬으로써 지속가능한 경영 원동력을 확보하겠습니다. 안전성, 다양성, 합리적 가격으로 소비자 효용 증대를 도모하고 고객이 함께 참여하는 행사를 통해 후원과 기부 문화를 확산함은 물론 사회적 책임의 체계적인 실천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농협유통은 250만 농업인과 중소기업인, 소비자와 함께하는 상생협력의 표본으로 생명산업인 농업과 국민의 건강한 삶을 지키는 파수꾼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게?
믿을 수 있잖아요.
뭐니 뭐니 해도 우리 농산물이라서 믿고 찾을 수 있어서 자주 옵니다.
농협유통은 초일류 농산물 유통 전문 기업의 구현을 위해 그 책임을 다하겠습니다.